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1년 9월 13일 월요일 시장이 모두 다 마감이 되었는데요. 일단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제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오늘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일주일 중에 월요일이 가장 바쁜 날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반 이제 본업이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아침부터 많은 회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그래서 이 회의가 끝나면 일주일 동안 무슨 업무를 어디서 어떻게 일을 할지 이런 이제 보고서를 좀 작성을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보고서 작성을 한 다음에 일정 계획표를 다 가지고 다시 팀원들과 모여서 다시 또 이제 회의를 합니다. 네, 미팅을 하는 거죠. 네, 그 후에 이제 밀린 업무를 다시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정말 월요일은 <laughs> 너무나도 정신없이 보내는 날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잠깐 제가 이제 회사 생활 관련돼서 월요일날 바쁘게 지낸다, 이러한 좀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증시, 오늘 등하락이 좀 심한 날이었는데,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제가 데이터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시원한 불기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승장으로 좀 보여줬고, 이제 보통 이제 상승을 하는 날은 이제 외인들이 수급이 좀 들어오는 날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외인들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더 들어올지 미래에 대한 주가는 모르지만 한번 시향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페 가족 여러분들, 일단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개인 투자자가 팔자, 그럼으로써 이제 혼조세를 좀 보였는데요. 네, 그러면서 3120선으로 좀 마감을 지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3127.86으로 종가 마무리 짓고 0.0607% 상승장인 걸 좀 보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나 주가 차트를 보면은 약간 좀 지저분한 차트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등하락이 좀 심했어요. 네, 장 초반 9시부터 15시 30분 이렇게 데이터를 봤을 때 초반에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네, 등하락을 벌써 몇 번 했네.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이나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아마 증시 보면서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미국과 중국의 주요국의 이제 경기 둔화 우려가 이제 부각된 데다가 이제 추석 연휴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진 가운데 이제 강보합세로 보였고, 그럼으로써 1% 이제 등하락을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결국엔 0.07%로 종가 마무리 지었고요. 삼성페 가족분들, 제가 어제 말씀드린 거랑 똑같죠.
보통 추석 전에는 개인 투자자가 많이 매도를 하는데 요즘은 이제 스마트 헤징 이제 개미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분들의 이제 동향을 좀 살펴봐야 된다, <coughs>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월요일부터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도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도를 하는 이유는 이제 명절 때 이제 뭐 친척들을 만나서 뭐 용돈을 준다든가 아니면 음식 장만을 한다든가 이러한 부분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명절, 그러니까 추석이나 설날, 크리스마스 요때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도를 하는 경향이 좀 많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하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2021년 9월 13일 증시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네, 외인들이 1389억 원, 그리고 기관은 2045억 원 이렇게 매도를 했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가 이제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외인과 그리고 기관이 받아냈다. 네, 그럼으로써 지수를 잘 지탱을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개인 투자자가 왜 매도를 하고 이제 외인과 기관은 왜 들어왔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이번 이제 추석 연휴로 이제 5일 정도 이제 긴 편이죠. 5일 정도 연휴를 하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추석 연휴 직후에 이제 9월 이제 미국 연방시장 공개위원회, 그러니까 FOMC라고 하죠. 요게 좀 이제 앞으로 봤을 때 예정된 점을 감안을 한다면 불확실성을 회피하라는 심리가 더 커질 수 있다. 이러한 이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자 2010년 이후에 이제 추석 연휴를 앞둔 한 주 동안의 코스피는 사실 부진했었는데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래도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매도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오늘 월요일부터 좀 이제 그러한 시장의 흐름세로 좀 가고 있는데요. 아직 이제 4일 정도 남았으니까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쨌거나 이제 금주 예정된 매크로 이벤트가 유발할 수 있는 증시의 하방 압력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다만 차주죠. 장기 연휴를 앞두고 바로 추석이 되겠죠. 그래서 앞두고 이제 있는 만큼 중반 이후부터는 관망 심리 심화에 따른 거래 감소와 이로 인한 수급 급변이 유발하는 주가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 때문에 이제 주가 변동성이 좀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하게 흘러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쨌거나 이런 이슈 때문에 오늘은 좀 횡보장이었다, 등하락이 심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다음은 이제 세계 주요 증시 현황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증시 현황, 그 다음에 삼성전자 한번 이런 순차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전불패 여러분들 세계 주요 증시 하나 여기 보시면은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저번 주 데이터니까 요거는 좀 생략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줄이 이제 아시아 증시입니다. 일본의 니케이 줄도로, 네, 오늘 등하락이 좀 있지만 막판에 좀 반등세를 보여줬죠. 그래서 우리나라와는 거의 비슷한 시장의 흐름세였던 것 같습니다. 네, 비슷하진 않네요. 우리나라는 등하락이 좀 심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쭉 하락장이었다가 막판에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0.22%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로는 중국의 상해종합인데요. 네, 여기는 <laughs> 약간 좀 지저분하네요. 네, 그래서 등하락이 좀 있었는데 그러나 이제 장 막판에 0.33% 상승을 했고요. 홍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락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가 좀 좋지 못했고 많이 빠졌습니다. 네, 1.93% 하락을 하면서 505포인트 빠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진행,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진행을 할 수도 있지만, 네, 지금 뭐 등하락이 그렇게 크진 않다. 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요번 데이터는 이제 저번 주 데이터니까 요 부분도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주요 증시 하나 이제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눈여겨봐야 할 종목은 바로 다른 것보다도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뭐 삼성전자나 이제 반도체주는 이제 상승장을 좀 보여줬는데 카카오 너무나도 많이 빠지고 있어요. 저번 주 제가 정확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10% 그리고 7% 그리고 살짝 3%였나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하락장을 보이다가 잠깐 상승하다가 다시 또 이제 오늘 4% 정도 빠졌죠. 그래서 사실 이제 정부의 규제, 네, 이 규제 때문에 지금 카카오나 이제 네이버도 오늘 증시 좋지 못했죠. 네, 그러나 카카오가 더 많이 빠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시가총액 이제 3위, 3, 4위를 달리다가 지금 6위까지 빠지면서 삼성전자 우선주가 다시 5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많이 속상하실 것 같습니다. 제2의 뭐 국민주라고 하면서 카카오 투자하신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삼전불패 분들 주가라는 것은 유동성이 있고 지금 뭐 정부 규제로 인해서 이렇게 좀 답답하긴 하겠지만, 이거는 좀 <laughs> 어렵긴 하네요. 삼전불패 분들. 그러나 장기적인 안목을 가졌을 때 한번 시장 체크를 저도 공부를 좀 해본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카카오는 저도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인터넷 플랫폼 공부를 좀 한 다음에 제가 정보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도 좀 하락을 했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뭐 삼성 SDI 그리고 현대차나 셀트리온 대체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LG화학이나 뭐 삼성전자 반도체주가 좀 좋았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삼성전자분들 오늘 삼성전자 주가 흐름세, 오늘 삼성전자는 1000원전자였죠. 네, 너무나도 흐름세가 좋았는데요. 1.33% 1000원 상승을 하면서 76,300원 터치를 했습니다. 네, 보이시죠? 이렇게 좀 이제 장초반 9시부터 15시 30분까지 상승장을 보여줬고, 그래서 이제 고가는 76,300원으로 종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지었는데, 그러면 여기서 보통 삼성전자가 상승을 하는 날은 보통 이제 외인들이 들어온 날이 많은데 과연 외국인들이 좀 들어왔을까요? 네, 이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시면요. 네, 역시나 코스피와 똑같죠. 외국인은 이제 150만 주, 그리고 기관은 이제 100만 주 이렇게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외인들이 들어오니까 이제 주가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고, 개인 투자자는 차익 실현에 나섰습니다. 네, 삼성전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추석 때나 또는 설날 그리고 크리스마스 요때는 좀 많이 매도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역시나 이제 월요일부터 이렇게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증권사가 연이틀 좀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투신 그리고 보험이 매수를 했습니다. 나머지 연기금은 보나 마나 뻔하고요. 그 다음에 은행이나 종금이 좀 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오늘의 삼성전자 우선주 주가 흐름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제 우선주는 좀 답답했습니다. 네, 보통주 형님을 따라서 가지는 잘 못했는데 그래도 막판에 좀 이제 동시호가 때 상승장을 보여주면서 0.14%로 마이너스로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저는 오늘 6만 전자 가는 줄 알았습니다. 네, 삼성전자 여러분들. 왜냐면 7만 200원까지 좀 빠지면서 네, 증시가 초반에는 좀 흐름세가 좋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이제 한 번씩 이제 주가가 튀면서 7만 전자 밑으로는 빠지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 오늘 우선주 같은 경우 상승을 했는데 외인이 들어왔을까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답답한 시장의 흐름세였기 때문에 외인보다는 개인 투자자가 들어왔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미래 주가는 모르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역시나 마찬가지로 개인 투자자가 3일 연속 매수를 했고 오늘은 23만 주 매수를 했네요. 그리고 외인이 고스란히 이렇게 매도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 같이 합쳐서 매도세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좀 눌러 앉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기관에서는 증권과 종금 그리고 보험이 매도를 했고요. 투신이 매수를 했습니다. 네, 그러나 개인 투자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의 싸움. 네, 우선주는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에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공매도는 오늘은 좀 볼 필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역대급 가장 공매도를 적게 때린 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조금 때렸는데요. 26,000주 정도 공매도를 때렸습니다. 네, 요 정도면 무난하게 시냇물 흐르듯이 잔잔하게 흘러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멀리 달려서 왔습니다. 이번 시간 이제 오늘의 삼성전자 뉴스 세 가지 소식 좀 전해드린 다음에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첫 번째 소식으로는 디램의 세대 교체 2배 빠른 DDR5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삼전불패 가족분들, 우리 메모리, 그러니까 PC에도 들어가고 서버에도 들어가는 것을 이제 디램이라고 하는데요. 컴퓨터 실제로 분해해서 보면은 요 이제 메모리 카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2014년도 요때 이제 DDR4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도 DDR4를 이제 많이 쓰고 있는데 지금 7년 만에 세대 교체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DDR5는 기존의 DDR4보다는 성능이 2배 개선되었기 때문에 빅데이터, 인공지능인 AI, 이런 이제 활용성이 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너무나도 지금 전망성이 좋기 때문에 디램 부분에서도 삼성전자가 큰 수익을 내지 않을까, 이러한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소식을 좀 전해드리자면요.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인간 중심의 조명 패키지 VDE를 인증을 획득을 했다고 합니다. 네, 두 개 다 정말 좋은 소식이죠. 그러면 이제 독일의 이제 글로벌 인증 기관이 VDE라고 하는데요. 네, 독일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VDE는 이제 독일 이제 전기 기술자 이제 협회라고 해서요. 이로부터 이제 세계 최초로 인간 중심 조명 LED는 발광 다이오드라고 하죠. 요 패키지인 HCL이라고 해서 Human Centric Lighting Package, 네, 인증을 획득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중심 조명이란 이제 빛의 시각적 기능뿐만 아니라 이제 비시각적 효과까지 활용을 하기 때문에 인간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과 그리고 생체 리듬까지 고려해서 설계한 조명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조명까지 인간 중심으로 맞춰지고 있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점점 기술 발전이 되는 것을 좀 몸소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세 번째 소식입니다. 네, 바로 삼성이 이제 미국의 신규 파운드리 투자 최첨단 3나노 공정이 유력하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laughs> 이 부분은 제가 하도 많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아실 거라고 생각을 좀 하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는 이제 170억 달러죠. 네, 그러면 우리나라 돈은 20조 정도가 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상당히 큰 규모의 미국 제2의 파운드리, 그러니까 반도체 위탁 생산 공장 부지를 조만간 확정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신규 공장에서는 이제 3나노 네, 이 3나노면은 이제 1나노미터가 이제 10억 분의 1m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초미세 공정이 들어설 경우 가능성이 높다는 현지 전망성이 좀 나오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3나노는 당초 업계 안팎에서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고, 5나노, 네, 5나노미터 같은 경우도 공정보다는 더 진일보한 기술로 현지에서 공정기술 관련 구체적인 언급이 나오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의 신규 투자가 이제 확정될 경우 파운드리 1위인 대만의 TSMC와 초미세 기술 경쟁, 그러니까 한층 격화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소식을 좀 더 전해드렸고요. 네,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월요일이라서 일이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요. 오늘 이번 영상 찍고 저 밥 먹고 또 운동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바쁩니다. 네, 일도 하고 이제 동영상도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과 이제 시황 체크도 하면서 이제 장기 투자할 수 있게끔 마인드 정립도 시켜드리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식사하고, 그 다음에 운동, 네, 운동하고 또 잠자고 아침에 또 영상 올려드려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이 너무나도 빨리 지나갑니다. 네, 보통 이렇게 저는 시간을 보내고요. 주말에는 산 타러 가고 이런 식으로 패턴이 좀 바뀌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